지금 잡을 정도로 가까이 와요.
꿩이 여기로 와요. 쟁기. 찔레 열매 요건 새들이 와서 따먹어요. 꿩은 이렇게 못 뛰잖아요. 근데 가까운 데는 이제 꿩이 이걸 따먹는데, 옛날에는 이 찔레 열매 이걸 따가지고 안에 씨를 파내고 거기다가니 청산가리 있죠. 그걸 보리쌀만하게 안에 집어넣고 살짝 해서 눈두덩이 깔아놓으면 꿩들이 이걸 먹고 죽어요. 사람 머리 좋잖아. 그렇게 해서 옛날에 고기만 못 볼 적에 꿩을, 그때는 꿩이 무지만 했어요. 그렇게 잡아먹었는데, 그래서 내가 얘들이 이걸 먹이로 삼는다는 걸 겨울에 알지요. 여기는 내가 찔레꽃을 좋아하니까 찔레를 좀 많이 보호를 했잖아요. 씨가 많이 열렸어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내가 꺾어놨어요. 한 줌을. 이놈 와서 먹으라고. 아, 그래서 여기다 카메라를 설치해 놓으니까 안 오네. 근데 방금 봤잖아요. 꿩 바로 여기 있는 거. 매가 꿩 그런 거 번쩍 들고 가는 큰 매가 두 마리 세 마리씩 와가지고 해서 매일 전규줄 앉아서 여기 염탐을 하는 거야. 그러니 내 마음이 어떻겠어요? 안 보일 적에는 아이고 저거 잡혀 먹었구나 잡혀. 매는 여기서 계속 돌고 있는데 이놈이 밭에서 내 먹이 활동하는 걸 찍었거든요. 야, 참 움직이는 것 같지도 않게 움직이면서 주변을 살피면서 그 뭐를 풀씨를 주워 먹는데,
저기에다 지금 해바라기 씨를 좀 갖다 뿌려주는데 엄청 주워 먹고 근데 매가 오잖아요.
그 매 웬만한 건 다 탐지하겠더라고. 지가 얼마나 밝은지 여차하면 어디로 튀어서 도망가고.
오늘 제가 눈이 왔다 이제 많이 녹아져 가지고 좀 순찰을 한번 도는 중에 해바라기 씨도 한 사발 갖다 먹이로 밭에 막 깔아줬거든요. 그랬는데 그게 박새들이 많이 먹더라고요. 나 꿩이 다 먹었나 그랬더니만 박새, 뭐 직박구리, 뭐 이런 놈들이 와가지고 그걸 많이 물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요 며칠 또 꿩이 안 보였거든요. 아이고, 또 이 눈 왔는데 어떻게 먹고 사나 난 걱정이 돼가지고 먹이를 또 뿌려줬습니다. 발자국이 한 3, 4일 동안 없었어요.
그래서 제가 이렇게 와서 여기 저기 지금 기분도 언짢고 그래가지고 살펴보고 있는데 바로 제 옆에 꿩이 저렇게 먹이 활동을 유유자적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. 제가 지금 촬영하면서 이렇게 말을 하고 그래도 전혀 개의치 않네요. 이제 내가 어떤 놈이라는 걸 파악했나 봐요. <clears throat> 뭐 제 마음속에서는 항시 저하고 돈독한 사이가 됐으면 좋겠다 좋겠다고 기도를 하죠. 제발 천적한테 당하지 말고. 근데 이렇게 며칠에 한 번씩 눈에 띄어줍니다. 근데 이제 제가 나를 파악하는 것 중에 이 새들의 역할이 무지 큰 것 같아요. 중개 역할을 이 새들이 한 것 같아요. 저 사람 옆에서는 항시 저 새들이 맴돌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친구가 되니까 저도 좀 안심을 한 것 같아요. 지금 이런 모습을 보니까 얼마나 자유스럽습니까? 꿩 시력이 얼마나 좋은지 이걸 다 보고 있지요. 다 살펴보면서 저 사람은 나를 해하지 않는 사람이다, 그걸 다 알아버린 겁니다. 우리가 식물과 동물과 교감한다는, 같이 이웃이 되고 친구가 되고 도반이 된다는 것, 이거는 안 겪어본 사람은 이 마음을 아마 모를 겁니다. 서로 교감을 가지고 가까이 하는 거는 믿음 하나거든요. 서로 존중해주는 그 배려심, 그거를 파장으로 느끼는 겁니다. 강자라는 게 뭡니까? 약자를 배려하고 보호해 줄 수 있는, 이 겨울에 먹이가 없어 고생하는 애들한테 먹이를 좀 주고, 할 일 없이 살생하는 아이들한테 못하게 내가 좀 보호를 시켜주고 약자를, 마음이 저절로 평온해져요. 계속 가까이 옵니다 지금. <laughs> 어려서 못 살 적에는 저 꿩고기가 겨울에 유일한 단백질 보충제였죠. 어쩌다 두세 마리 장끼 한번 겨우내 잡으면은 뭐 겨울을 거뜬히 날 정도의 단백질이 <laughs> 공급이 됐던 시절이 70년도 대단했죠. 그때는 또 꿩도 엄청 많았어요. 들에 그냥 발갛게 한 200마리씩 내리고 그랬어요. 근데 요새는 산은 우거졌는데 동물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전혀 안 돼 있는 방치림이 돼 버렸어요. 그러니까 쟤들이 숫자가 급감을 했고, 참 꿩 저렇게 한두 마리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. 지금 나랑 친구하자. 장돌이, 너 오늘부터 이름 장돌이야. 나랑 친구하자. 에? 나 절대 무서운 사람 아니야. <laughs> 다 알아들었을까? 오늘부터 맘 트자. 요 새들도 한번 새들한테 물어봐. 내가 어떤 놈인지.
너는 내 옆에만 있으면 장수할 수 있어. 내가 끝까지 보호해줄게. 내 주변에서만 먹고 살아라. 멀리 가지 말고. 우리 댕견 저 또리들이 큰 매가 너를 해하기 위해서 오면은 짖어서 경고음을 주잖아. 그럴 적에는 하늘을 수시로 살피고. 여기는 부지런히 먹고 겨울 잘 나자. 장도리, 장도리로 할까? 장또리로 할까? 장또리? 장또리다, 장또리. 야, 세상에 이런 일이 있나. 꽁이 지금 바로 제 앞에서 <laughs> 이제 저랑 그냥 친해졌습니다. 바로 제 앞에 와가지고, 야, 이거 이렇게, 아유, 저는 믿습니다. 이게 지성이면 감천이고, 이 산천초목하고는 파장이 서로 통한다는 걸. 참 이 꽁 친구하고 싶어서 무지 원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바로 제 눈앞에 나타나서 마음 놓고 이렇게 뭐를 먹고 있어요. 이건 저한테는 참 상상도 못하는 큰 손님이거든요. 전에 같으면 이 정도면은 바로 날아갔는데 저를 별로 의식을 안 씁니다, 지금. 전에 같으면 제 머리를 노출을 못 시켰어요. 먼저 발견하고 항시 숨어버리니까. 근데 지금은 태연해요. 태연합니다. 그때 이제 곤줄박이가 있으면 내 옆에 막 그 곤줄박이들이 막 장난을 치고 놀고 그러면 얘가 더 안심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오늘은 아무도 없으니까 꽁하고 저 둘만 있거든요. 그리고 어떨라나 모르겠어요. 지금 한 5m 접근했는데 얘가 아직은 뭐 별 반응이 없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나를 믿어버릴까? 얘들이 한순간에 이렇게 마음을 터버리더라고요. 너무 생생하게 지금 보고 있어요. 와, 지금 완전 한 2, 3m 앞에까지 왔거든요. 야, 얘가 나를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이런 마음을 아마 이해를 못 할 겁니다. 겪어보지 않은 분들은.
내가 이렇게 멘트를 해도 얘는 뭐 개의치 않아요. 내 목소리가 다 들릴 텐데 전혀 신경을 안 쓰고 있습니다. 참 이쁘다. 나랑 친구하자. 응? 조금 있으면은 내가 먹이 주면 앞에 와서 이렇게 주워 먹고 장난도 치고 <clears throat> 그랬으면 아주 좋겠습니다. 가끔 저기 머리 들어가지고 이 뒤를 좀 경계하는 것 같네요. 최대한 줌으로 좀 당겼어요. 땅콩을 몇 개 던져줬는데 땅콩은 먹을 줄을 모르나? 땅콩을 던지니까 맞박을 딱 때렸어요. 지금 잡을 정도로 가까이 와 1m. 살살 실어 들어간다. 잘 가. 너 여기 있으면 안전해. 막 진심으로 마음으로 그 우연한 마음이 충만하면 얘네는 다 통합니다. 이제 저 밑에 어디로 가는가 보죠. 엄청 빠릅니다. 막.